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예, 저는 오늘 저 밭에 풀을 베러 왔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밭에 자주 관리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풀이 좀 많이 자랐거든요. 이렇게 옆 과수원 보면 이렇게 관리된 것을 보면, 예, 풀이 없죠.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죠. 아까 보시다시피 제가 있는 밭은 아유, 풀이 많습니다. 제가 입구에 조금 비었는데 저 뒤로 보시면 풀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뭐 오늘 또 준비를 또 여러 가지 해봤고요. 예초기 준비를 해갖고, 그리고 여기 또 참으로 먹을 막걸리랑 김치 이렇게 사왔습니다. 예, 편의점 들러봤는데 막걸리 만한 게 없더라고요, 확실히. 네, 저 작년 2년 전에 그 애들이랑 호두나무를 심었었거든요. 뭐 기존에 있던 나무가 뭐 잘 자라지 못해서 새로 이제 작년에 심었는데, 예, 이거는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복숭아 나무 같은데 이게 저절로 자란 것 같거든요. 이게 접붙인 흔적이 안 보이는 걸로 봐서는, 네, 이게 그냥 어디서 이제 자연 발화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아까 저 멀리 조그맣게 보이는 쪽에 저 작년에, 그 2년 전에 심은 포도나무였습니다. 예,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예, 어휴, 아직 베야 될 풀이 엄청 많아서 <laughs> 예, 오늘 다 벨 수 있을란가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요게 저 호두나무입니다. 네, 2년 전에 심었는데, 예, 딱 30그루를 심었는데 지금 제가 개략적으로 보니까 한 15그루 정도가 살아남았어요. 그러니까 저쪽 바깥쪽 라인에 있는 호두나무는 보니까 다들 저 생존했는데, 안쪽에 풀이 많은 쪽은 풀에 덮여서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잘 보일랑가 모르겠네. 요렇게, 예, 한 줄 쭉 이렇게 쭉 자랐고, 저 반대편 쪽에 아까 있던 나무는, 시작하는 나무는 살아있는데, 예, 보시다시피, 예, 나무가 안 보입니다. 뭐 풀숲에 가렸는지 어떤지 안 보이는데 베다 보면 또 보이겠죠. 예. 아유, 숨이 좀 가쁩니다. <laughs> 이해해 주십시오. 예. 그리고 저는 이제 촬영을 이제 여기서 이제 멈추고 다시 또 풀베기 작업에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